화려했던 명성 후에 찾아온 빛바랜 과거. 하지만 이들은 되찾았습니다. 잊혀진 도시에서 관광과 문화산업을 기반으로 한 친수형 복합 신도시로, 노후된 항만 도시에서 근대산업 유산을 기반에 둔 윤택한 미래 항구 도시로, 쇠락한 도시에서 연간 천삼백만 명이 찾아오는 관광도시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근대 산업화의 기지였고 대한민국 발전의 초석이 되었던 개항도시. 이곳에서 새로운 미래를 제안합니다. 미래의 해양도시, 이제는 인천 중구입니다. 인천공항과 국제여객터미널을 통해 외국인들이 가장 먼저 마주하는 항구. 대한민국의 관문인 인천 중구는 지하철 일 호선과 수인선, 그리고 제일, 이 경인고속도로와 제이 외곽순환도로 등 교통의 요지이면서 국내 유일의 차이나타운, 송월동 동화마을, 월미도, 자유공원 등 풍부한 관광 인프라를 갖고 있는 도시입니다. 또한 경제자유구역인 영종도는 사십오조 원 규모의 투자로 국제 비즈니스의 메카로 거듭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눈부신 성장 배경이 되었던 천팔백팔십삼 년 인천항 개항. 항구가 열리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수도권 물류산업의 관문도시로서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원이었던 인천항은 과거 물류, 여객, 관광 등 인천의 경제를 이끄는 핵심 기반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산업 구조 전환과 신시가지 개발에 따라 중구는 화려한 개항도시라는 이름과 멀어졌지만 위기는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차이나타운과 월미도를 보수, 개선하고 동화마을을 새롭게 조성하는 등 관광과 원도심 활성화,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여러 분야에서 다양한 사업을 구상하고 추진하게 된 덕이었습니다. 또한 중구는 수도권은 물론 중국 등 대외 경제 교류 거점 도시 및 해양 관광 중점 도시로서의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 박차를 가해 국제 여객터미널과 내항을 역사와 미래가 공존하는 해양문화 레저 공간으로 변화시켜 원도심 전체를 발전시킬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삼고자 합니다.
인천 시민의 생활 공간이자 대표적 관광명소로 거듭나기 위해 내항은 청사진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일 부두의 국제여객부두는 제이 국제여객터미널과 함께 존치하고 십팔 부두는 근대 개항장 문화지구, 차이나타운 등 주변 지역과 연계해 문화관광지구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육 부두는 월미 관광특구와 연계한 해양관광지구로, 이, 삼 부두는 일 부두의 국제여객 업무기능 활성화를 위한 수변 업무지구로, 사, 오 부두는 연안항 배후 주거 및 인접 주거지역과 연계한 수변 주거지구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인천 내항은 사람 중심, 복합 친수 항만으로 역사와 내일이 공존하는 해양문화 레저 공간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내항 재개발 사업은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주도하고 우선 개방할 팔 부두 내에 대형 주차장과 문화시설이 들어섬에 따라 자연스러운 상권 형성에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해양박물관, 수상호텔이 유치되면 인천 중구는 해양문화와 레저 공간이 공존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친수형 복합 신도시가 될 것입니다. 문화, 관광, 산업이 어우러진 해양도시. 인천의 미래 비전이자 원도심 재생의 새로운 기회. 그리고 대한민국 전체의 성장 동력이 될 인천 내항 재개발 사업. 새로운 미래를 향한 위대한 첫걸음, 이제 시작입니다.